경치 좋네.
한강이요. 예. 근데 여기
저기가 일산이잖아. 일산 신도시. 저기 봐.
같은 거, 예, 맞아요. 그런가? 아파트 항상 지금 거의 다 지었네.
땡겨볼까? 쫙 땡겨볼게요.
날이 흐려가지고.
무슨 얘기세요?
여기가 일산 신도시야?
저 아파트가 옛날에 여기 뚝 터졌던 데 아니에요?
저쪽에.
저쪽이지, 더.
저쪽으로.
이야.
잘 보여요?
저기 그거 노는 거 봐. 도로 노는 거 봐, 도로. 저기.
가운데?
기똥차게.
아니, 저 고가로 해가지고.
도로야.
좌측에.
여기 오니까 좀 시원하네.
네, 여기 바람이, 강바람이.
여기.
그래갖고 잘 때 팍 물고 팍 물고.
똥강이 똥강. 똥강 나올 때 돼서 몇 장 안 나오네.
우리가 한번 벌레가 또 내고 피가 방에 올라가고 한 거야.
공단 나오나, 공단.
그래.
다 자른다.
방에 다 올라가.
뭘
너 나는데 진짜 없는데 피가 열리야?
잘 때 올라가고 또 여기서 다 잔다.
네.
크게 물고 또.
개미다, 개미다.
아, 되게 안 나오네. 뭐 이래, 하트.
개미 났네, 개미 났다.
피가 또 오면은.
이거 봐, 개미 봐, 개미.
반값만 해줘야지.
이거 봐, 개미.
반값만 해줘. 하트가 모자라네.
뭐야?
에이.
큰 개 먹고 이제 큰 개미, 이만큼 큰 개미.
천하에 사람이 돈 몇 억 원도 지금 그것도 지금 파는데
나무 하나 나무.
일세기 하나 나올까 말까.
아, 하지 마.
껍질을 왜 때려? <laughs> 이건 나뭇잎 아니야, 나뭇잎. 저 나무에 붙어.
개미 들어간다. 개미. 그 밑에 있네.
김정일이 하나만 포기하면 또 몰라도 그 밑에 권력의 핵심 새끼들.
야야.
김정일이 걔도 뭐 아들 있는가 본데 둘인가.
갔어. 됐어. 이리 올라와.
안 돼.
뒤에 흙이야 올라서 앉아. 뒤에 못 물냐? 뒤에서 뭐 뒤로 와갖고 이렇게 와서 물지.
송충이 같은 거 없는 거.
내 피 잘 져서 안 좋네. 저 인자야, 저 엄마 자리 갖다 여기.
일로 와, 핫도그 여기 여기 저기 신문가 여기.
인자야.
인장 화터는 이래까지 나와서
그 자리 여기다 펴, 여기.
여기 너무 짧잖아.
아니야, 그럼 이걸 그리 가지고 가야 돼. 이거 깔아야 돼, 이거는.
그래,
진짜 뱀 나왔을 때니까. 야, 여기다 그냥 깔아.
선바.
저기 아주 그냥 아주 기똥찬 거.
손.
에? 아, 집에서 배나 뛰고, 어? 회장 사면 좋겠네. 그거밖에 없어요. 네, 그거밖에 없네, 여기. 딱 보니까.
수양장.
아우.
정화가 고립제예요.
밤섬은 저기 여의도 옆에 있는 게 밤섬.
파란색 있지, 도마도. 다 많이, 많이 열렸다, 그지?
엄마도 빨간 색깔.
더 이제 익으면은 이게 이제 빨갛게 되는 거야. 그지?
김장 배추 대 배추가 큰 건가 보지?
뭐야?
배추.
우리 거?
네.
나 하는 거? 그럼 포기 김장했지. 그거 참 저거 한쪽 차곡차곡 꺼내 먹어야 되는데 지그재그로 이렇게 놨는데 통 저거 그래가지고 여기 있잖아.
맛있더라고요. 네.
됐네?
그거만 못 먹으니까 날타리 김치 먹으려고.
끝! <laughs> 머리 안 아프냐?
서울머리니까 괜찮을 거야.
깻잎 때 9,000원어치 사다가 그냥
깻잎도 가져온 거예요, 그럼?
응.
깻잎도.
애가 하나 다 그렇다. 안 없어졌다.
아예 난 전화하니까 저녁 예배까지 아예 끝내고 올 생각 아니라고. <laughs> 이따 우리.